할렐루야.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따스한 눈빛으로, 또 멀리 계신 분들과는 우리 반갑게 우리 두 손 흔들면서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2월 이제 셋째 주입니다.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육신 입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현존하시는 를 기념하는 주현절 또 일곱째 주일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2월은 선교와 또 교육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가 선교하고 후원하는 우리 교회들 또 기관들 선교지를 위해서 함께 마음 모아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육부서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어렵지만 우리가 겨울 사역을 지금 진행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교회에서 또 각자의 우리 있는 곳에서 가정에서 영상으로도 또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또 성전과 각 있는 자리에서 겨울 사역에 참여할 때 정말 하나님의 예비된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셔서 우리 무너진 삶의 자리가 회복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 예배의 자리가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협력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다시 한번 우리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그 자리에 있을 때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그렇게 고백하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그 염려된 마음을 물리쳐 주시고 정말 우리의 믿음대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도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내 믿음대로 될지니라. 우리의 믿음대로 되는 역사가 일어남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마치시고 산에 내려오셨을 때 누구를 제일 먼저 만나게 됩니까? 예수님 앞에 나온 문둥병자를 만나게 됩니다. 문둥병자는 어떤 자입니까? 부정한 자이죠. 저주받은 자, 무리에 섞일 수 없는 자입니다. 그러한 자가 예수님 앞에 나왔다라는 것은 생명을 걸고 나온 것이죠. 그가 예수님께 무엇을 구했습니까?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기만 하면 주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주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내 질병이 깨끗하게 치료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문둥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화답하시죠. 그 몸에 손을 대시며 안아주신 것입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즉시 깨끗하게 해줬다고 말씀합니다. 믿는 데에서 능력이 나타나고 믿는 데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능력의 주가 되시더라도 우리가 믿지 않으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능력 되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고 믿음대로 되는 역사를 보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문둥병자를 고치신 이후에 오늘 본문의 말씀 가버나움에 들어가십니다. 가버나움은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는 이 갈릴리의 사역의 중심지가 되는 것입니다. 가버나움은 이 상업적인 도시이면서 군사적인 중요한 도시이기 때문에 분봉한 헤롯의 궁이 이곳에 있었고 군단급의 로마 군이 주둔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로마의 통치 아래 있지 않았습니까? 로마의 그 권세가 대단하죠. 로마군의 위세도 대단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누가 나왔습니까? 백부장, 100명의 부하를 둔 로마의 장교가, 그 권세가 위세가 대단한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온 것이죠. 그리고 무엇 합니까? 간구했다라고 합니다. 간청한 것입니다. 백부장이 굳이 찾아올 이유가 있겠습니까? 자신의 권세를 사용해서 예수라는 사람을 데려와 봐라, 이렇게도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백부장이 찾아와서 간청합니다. 무엇을 간청합니까? 오늘 본문의 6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가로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아멘. 앞서서 산에서 내려왔을 때에는 문둥병자가 나왔습니다. 문둥병자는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나왔지만 오늘 본문의 백부장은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자기 하인 이라는 종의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백부장이라는 이 군 지휘자가 자신의 하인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백부장에게 이자가 유대인인지 이방인인지 따져 묻지 않으시죠. 배운 자인지 못 배운 자인지, 그의 지위가 높은지 낮은지 구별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그 믿음대로 반응해 주시는 것입니다. 7절에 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서 누워서 괴로워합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이 말을 들은 이 백부장이 또 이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의 직업적인 특성을 보면 이해될 수도 있습니다. 그 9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자기가 얘기합니까? 나도 상관을 모시는 사람이고 내 밑에도 병사들이 있어서 내가 이 사람더러 가라고 하면 가는 거고 저 사람더러 오라 하면 옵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시면 될 겁니다. 마치 상관의 명령을 기다리는 것처럼 말씀만 하옵소서. 놀라운 믿음을 보이는 겁니다. 백부장의 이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기이 여겼다라고 했습니다. 놀라웠다라는 거죠. 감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13절의 말씀입니다. 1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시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네 믿음대로 될지니라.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그 하인이 깨끗이 치료되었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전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인의 믿음으로 이 하인의 질병이 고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앞서 문둥병자의 경우는 자기의 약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중풍병자인 이 하인의 경우는 어떠합니까? 본인의 믿음이 아니라 백부장의 믿음을 주인의 믿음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중풍병자는 스스로 거동할 수 없죠. 자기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때 주인인 백부장이 자신을 대신해서 예수님께 찾아가서 병을 고쳐주기를 간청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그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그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의 말씀을 보면 또 다른 중풍병자가 나오는데 친구들이 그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마태복음 9장 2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자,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라 누구의 믿음을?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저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자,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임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하인이 고침을 받고 친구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가정을 위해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의 역사가 우리 가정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쉬면 안 되는 것이죠. 믿음의 간구, 역사는 힘이 많다라고 선포됩니다. 야고보서 5장 15절 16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아멘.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연약함이 생길 때 치료받아야 합니다. 병원에 가서 좋은 약을 먹어야 하죠. 하지만 동시에 치료자 되시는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것도 멈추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고 정직함으로 진실하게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삶의 자리에 동일하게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남편이 예수님 믿지 않는다라고 해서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아내가 예수님 믿지 않는다라고 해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자녀들이 교회에 나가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믿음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라고 했습니다. 실망하고 염려하지 마시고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힘써 부르짖어 간구하면 주께서 들으시고 그 기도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선포하겠습니다. 기도로 승리합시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생각나게 하시죠. 함께 모이지 못하지 않습니까? 교제 나누지 못하죠. 하지만 성령님이 자꾸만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선하신 뜻을 품게 하십니다. 구역 식구를 생각나게 하시고 이웃들을 생각나게 하시죠. 생각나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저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시작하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받으시기를 원하고, 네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그 믿은 대로 되게 할 것을 우리에게 보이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백부장은 로마 군인입니다. 그 위세가 대단하다고 해도 유대인들이 볼 때는 이방인일 뿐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이방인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간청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볼 때는 파격적인 거죠. 왜냐하면 이방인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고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여겨진 버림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병도 고쳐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죠. 또 나아가서 오늘 본문의 11절 12절의 말씀을 보면 어떠합니까? 우리 본문 11절, 12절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주시죠. 마태복음 8장 11절 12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멘.
네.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택한 백성, 구원받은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구원을 선포하시고 저들의 약함까지도 치료해 주시죠. 그리고 오늘 본문 11절 12절의 말씀에 구원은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구원에 해당되지 않는 자들, 저주받은 자라 여기던 이방인들에게도 주의 구원이 임한다라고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동서로부터 이스라엘 밖에서 구원받는 백성들이 불일 듯 일어나게 될 때가 올 것이고, 저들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게 될 것이다. 저들도 천국 백성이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그런데 나라의 본 자손, 택함받은 너희들은 너희들의 그 완악함으로 인해서, 교만함으로 인해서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들도 일어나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죠.
택함받은 유대인이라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네가 품고 있는 그 믿음에 어디가 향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가정에 태어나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랄 수 있는 거 정말 무엇과 바꿀 수 없는 큰 축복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천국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으로 서야 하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죠. 문둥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무엇을 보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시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시는 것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고 내가 어떠한 직분을 가졌느냐가 내 자랑이 아니라 어떤 일에도 흔들림 없는 하나님을 향한 그 굳건한 믿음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구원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를 진정으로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주인공은 고침받은 중풍병자가 아니죠. 그의 주인인 백부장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중풍병자는 그저 주인의 믿음 덕분에 고침을 받은 것입니다. 병이 나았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중요히 여기지 마십시오. 나을 수도 있고 낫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나으면 축복입니까? 낫지 않으면 저주입니까? 우리 이런 시선으로 봐서는 안 되는 것이죠. 낫든지 낫지 않든지 살든지 죽든지 우리의 믿음을 통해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앞서서 문둥병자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원하시면 깨끗하여질 것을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고치시지 않아 주셔도 사실은 괜찮다라는 것이죠. 믿음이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중풍병자는 백부장의 믿음으로 나음을 입었습니다. 본문의 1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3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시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백부장에게 말씀하시죠. 가라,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 시로 하인이 나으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즉시로 하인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백부장의 믿음을 우리가 배우길 원합니다. 백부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죠. 하인일지라도 그는 사랑으로 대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백부장은 100명의 부하를 데리고 있는 책임자입니다. 이 사람에게 부리는 하인 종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부하라고는 다른 것이죠. 당시 하인 종은 인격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물건의 하나일 뿐이죠. 재산 목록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필요에 따라 사고 팔 수 있는 그냥 우리 안에 있는 그 물건 중에 하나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인이 중풍에 걸렸습니다. 쓸모없게 된 겁니다. 여러분, 쓸모없는 물건 어떻게 하십니까? 버리지 않습니까? 백부장이 볼 때 이 하인은 쓸모없어 버려버려도 아무런 무관한 그런 물건과 같은 것이죠. 근데 백부장이 어떻게 합니까? 이 하인을 위해서 예수님께 나와 간청하는 겁니다. 백부장은 하인을 물건으로 보지 않고 하나의 인격으로 보죠. 이방이지만 그 안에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종을, 하인을 볼 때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음받은 자로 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쉽게 정죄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자로 우리가 바라보면 저들의 연약함까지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도 이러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사랑의 눈으로 이웃을 바라볼 수 있길 바랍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바라봐주고 긍휼히 여겨줄 수 있는 넉넉함이 우리 안에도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백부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겸손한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예수님 말씀하시죠. 근데 백부장은 어떻습니까? 말씀만 하옵소서. 찾아올 필요 없으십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기다리죠. 나는 할 수 없지만 누구는 할 수 있습니까? 주님은 할 수 있습니다. 겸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겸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는 겁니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음을 고백하는 거 겸손입니다. 겸손함으로 그의 걸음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물리치시지만 겸손한 자는 높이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가 겸손함으로 범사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백부장은 어떤 사람이냐? 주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죠. 우리 본문 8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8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백부장의 믿음이 놀랍습니다.
눈으로 보아야 믿느냐? 그렇지 않죠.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이 능력임을 확신합니다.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라고 했습니다. 즉 믿음의 기도를 통해 역사할 것을 기대하죠. 믿음을 앞세우면 역사는 따라옵니다. 아멘입니까? 믿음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순서를 바꿔버리고자 하죠. 증거, 역사를 먼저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먼저 고쳐주세요. 먼저 합격시켜주세요. 먼저 사업이 잘 풀리게 해주세요. 그러면 잘 믿겠습니다. 그러면 잘 사명 감당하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 많죠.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믿음을 보이십니까? 아니면 증거를 먼저 보여달라고 하소연하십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도마가 어떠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했죠. 그에게 어떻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못 자국 난 손을 보고 내 옆구리에 손을 내밀어 만져보라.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라고 하시죠. 네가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앞세워 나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부족해서 안 되는 것입니까? 믿음이 없어서는 아닌 것입니까? 환경이 나빠서 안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내 마음의 태도가 혹 잘못된 것은 아닙니까? 환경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시대는 변해갑니다. 자꾸만 변해가는 것, 세상의 가치와 기준에 매이지 마십시오. 주의 말씀에 붙들리고 주의 말씀에 매이는 삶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근거, 믿음의 근거는 약속이 있는 말씀입니다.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기이 여기시며 놀랐다라고 했습니다. 주의 믿음을 보시고 감탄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 감탄하게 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놀랍게 해드리는 믿음의 사람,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시대의 어려움 속에서도 형편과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결코 흔들림이 없는 절대적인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과 염려, 걱정의 문제들을 주님 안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고 믿음대로 말씀대로 아름답게 열매 맺는 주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